What? 야, 이거 괜찮아? 야, 씨. 미친 거 아니야? 이거 약게임인데 완전? 자, 이번에 할 게임은 Take me, Vitaly 라는 게임이고요. 어, 이 게임의 스토리는 내가 마지막으로 기억하는 것은 나이트클럽에서 열린 가면 파티와 벨라루스 억양을 가진 키 크고 근육질의 남자가 나에게 칵테일을 사주겠다고 제안한 것이었습니다. 라고 하네요. 한번 바로 들어가 보도록 하겠습니다. 아, 휴대폰을 플래시 대용으로. 어, 어, 어. 야, 씨. 야, 와. 야, 이거 내 배 때문에 발이 안 보이는 게 아니고 다른 것 때문에 발이 안 보이네요. 아, 뭔데 이거? 어, 어쩔, 어쩔, 메리 크리스마스다 이 새끼야. 어, 얘 안 움직이는데 갑자기? 어, 어! 아, 안돼! 아이, 어, what? 야, 이거 괜찮아? 야, 씨. 미친 거 아니야? 이거 약게임인데 완전? 아, 뭔데 이건? 아, 씨. 아니 무슨 운동을 시켜. 미친. 야, 운동하는데 그딴 소리 내지 마. 미친 게임 아니야 이거 완전. 아, 아닙니다. 골포 게임입니다. 골포 게임. 자, 됐어. 올리고 이거를 오븐에다가 구워.
자, 다 구워졌나? 자, 이걸로. 야, 씨, 쿠키 모양 왜 이래? 쿠키 모양 왜 이래? 야, 이 쿠키 이거 씨. 치워. 야, 씨, 망, <laughs> 쿠, 쿠키 씨, 미쳤냐, 쿠키? 세 번인가 잡혔을 때 그 얘가 나한테 이상한 거 시켜. 지금 이게 두 번째인가 첫 번째 잡힌 거거든요. 자, 마지막으로 한번 잡혀봅니다. 타코님 마음의 준비 좀 해요. 진짜 진짜 깜짝 놀랄 진짜 깜짝 놀란다. 야! 어, 뭐야? 야! 어, 드디어 간다.
No.
어?
Please, no.
안돼.
Anything but this. I can't do this.
Let's do it. It's not scary.
아, 안 돼요.
I did this a hundred times.
제발 이러지 마요.
Oh, no.
Just a little bit.
My please, no.
That's good. You feel good.
Anything but
Oh my God.
It won't hurt you.
this.
아.
Come on, what's the matter with you?
I can't, can't do this.
There's nothing scary about this.
Anything but not that.
I've done it a hundred times.
Uh, my eyes.
Come on, just a little.
Please,
It'll
Oh my
no.
be fine. It doesn't hurt at
God.
Don't.
all.
Do it.
I can't stand this.
No. Please, please, no.
I can't do this.
Anything but not that. Anything but this.
Ah.
<laughs> 어, 그냥 게임 시킨 거예요. 아, 근데 이 게임 좀 어렵다. 이거 끝까지 깰 수 있을지 모르겠어요, 타코님. 과연 이번에 뭐 시킬까? <gasps> 이제 끝인가 봐. 삼, 삼, 세 번 끝났나 봐.
Ah, so good. Come on, come on. We got a long night ahead tonight.
나 이제 묻나 봐. 어우, 근데 그 와중에 복장 나이스. 와, 와. 어, 어떡해. 아, 씨. 잡초 뽑기 장난하나. 마당에 잡초를 뽑기 시키네. 야, 바니걸 복장 무슨 잡초를 뽑고 있어. 뭐야 이 해골? 아, 아니 무슨 모양을 저래놨어요. 읽어보자. 서큐버스 나사로 조일 수 있는. 먼저 파슬리와 고양이 엉덩이를 넣고 송아지의 둘, 황소의 하나, 개 두 발로 할머니.
하, 할머니 재료는 제가 읽지를 못할 할, 할머니의 에 감자 한가득 물과 나무로 서큐버스를 만들어 보자. 안녕. 김치. 샵 엠지 샵 크리스마스 샵 코스프레 샵 고양이 인형 선물. <laughs> 이게 나야. <gasps>
Heavy is good. Heavy is reliable. If it doesn't work, you can always hit them with it.
예?
Damn it! It's just a lighter.
씨, 뭐야, 그냥 라이터였잖아. 자, 라이터! 그만 깽판 치세요. 오, 산타클로스가 날아갔어요. 그의 썰매에서 무언가 떨어졌어요. 굴뚝 근처에 땅을 봐야 해요. 굴뚝. 오. <gasps> Santa tell me 이따다다다 나나나나나나나. 짠짜잔. 어, 뭐야? 뭐야 얘? 에? 산타 옷으로 바뀐 것 같은데요? 지금? <gasps> 이것도 이쁘다. 깜짝마. 샵 아메리카, 샵 리볼버, 샵 산타걸, 샵 꼼짝마, 샵 널 잡으러 가겠다, 샵 산타 악마걸. 인스타그램 찰칵. <laughs> 어? What? What? 부활했어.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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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예, 어, 아, 예, 예, 어, 나는 남자의 전기를 빨아먹고 사는 서큐버스. 나는 남자의 전기를 빨아먹고 사는 서큐버스. 서큐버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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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버스, 버스, 서큐버스, 서큐버스, yeah! Everybody say succubus. Everybody say succubus. Everybody say succubus. Twerking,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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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everybody. Suck, suck, shock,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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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shock. Shock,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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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shock. 후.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 아, 서큐버스 감사합니다.
Oh my god. What the fuck?
야, 아니 나 아무 생각 없이 그냥 아무 생각 없이 권총 들고 다녔는데 이게 이렇게 도움될 줄은 몰랐네. 어, 가자. 더 안 된다 이거. 어, 이거 뭐 할 수 있는 게 없다. 이크! 뭐 다 부수냐. 바이 짜이찌엔. 이거 완전 진짜 김계란님 아니야? 어디 전화하는데? 야, I'm 바니걸 best driver.
He. Hello?
Maria dear, where are you running from me?
I. I. I went for buns for Michael's Burgers. You don't have to wait for me.
자, 이렇게 해서 Take me Vitaly 라는 게임을 해봤고요. 어, 생각보다 업적이나 이런 것들이 좀 많이 미흡하긴 한데 퀴즈도 아직 몇몇 개 못 풀어서 되게 아쉽긴 한데 어, 그 부분은 한번 시청자분들이 한번 게임 직접 해보시면서 풀어보시는 건 어떨까 생각합니다. 만약에 푸셨다면 댓글로 남겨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그럼 저는 또 다른 게임으로 돌아오도록 하겠습니다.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 유바입니다. 유바!